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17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로마서 4장에서 5장의 말씀입니다. 4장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로 인한 축복을 증거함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된 모든 성도의 믿음과 축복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칭의란 구원받음에 있어 우리의 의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 이루어진 것으로 칭의를 받았다는 것은 지극히 행복한 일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칭의받은 사실은 계약적 의미를 갖는 것으로 그가 칭의를 받은 시기는 할례받기 이전이었고 이 시간으로 아브라함은 할례자나 무할례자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믿음의 조상이 됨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받기 전에 칭의를 얻은 사실도 사람이 공로 없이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5장에서는 칭의의 결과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화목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바울은 신자가 믿음으로 의를 얻으면 결과적으로 화평과 기쁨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칭의는 신자에게 구원을 보장하는 것으로 칭의를 받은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대신 죽어주신 사랑을 받았으며 이 사랑을 느끼는 자도 구원의 확실성을 느낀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원수되었던 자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칭의를 받았으니 이렇게 칭의를 받은 의인이 영광의 구원을 받을 것이 명백함을 바울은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비시켜 한 사람으로 인해 죽음이 다른 한 사람으로는 생명이 들어온 사실을 계약사상적 입장에서 밝힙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시느니라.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특징을 말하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사람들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랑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을 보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5장을 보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알 수 있고 그 사랑은 사람의 사랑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6절에서는 힘이 없고 경건치 않은 자들을 위해, 8절에서는 죄인을 위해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확실하게 증명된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7절을 보면 의로운 사람을 위해 죽으려는 자가 거의 없고 선한 사람을 위해 죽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있을지는 몰라도 힘이 없고 경건치 않은 자들, 죄인을 위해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다고 말하며 힘이 없고 더럽고 죄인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며 대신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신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런 힘이 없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을 숭배하며 욕망을 추구하며 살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통 죄로 더러워져 있을 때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악하고 약하고 더럽고 쓸모없고 마귀를 쫓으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반항할 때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가장 중요하고 흔들리지 않는 증거입니다. 한 찬송가 작사가는 하나님의 사랑은 바다를 먹물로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 기록한다고 해도 다 기록할 수 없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확실하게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하나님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없고 우리가 최악이었을 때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거나 식지 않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영원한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11월 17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